안녕하세요. 여행하는 실언니입니다. 어느덧 오 일차가 밝았습니다.
안녕.
창밖으로 갈매기가 반겨주고 있네요.
줄 게 없어.
노천탕에 있으니까 진짜 좋더라고요. 제가 일본 료칸은 이번이 네 번째였는데 유일하게 아침 온천을 즐기고 왔기 때문이죠. 그럼 아침 먹으러 가볼까요? 뷔페는 일 층 안쪽에 있고요. 식권은 따로 없이 방 열쇠를 보여드리면 됩니다.
와, 경기가 와버렸다.
한참 들어가서 안내해주신 자리에 앉았습니다. 배고프니까 일단 한 접시 떠와봤습니다. 대학 때 답사로 일본 갔을 때는 다 좋은 호텔이어서 호텔 조식이 괜찮았거든요. 아, 그때 생각나더라고요. 너무 마음에 드는 메뉴들이었습니다. 일식, 양식 골고루 담아와봤습니다. 회와 샐러드도 같이 담아왔고요.
다 먹은 접시.
낫또도 먹어야죠. 창밖으로는 바다가 내다 보이는데 이날도 정말 안개가 어마무시했습니다. 친구가 담아온 두 번째 접시를 보기 좋게 데코해주고 있는데 정작 제대로 찍지를 못했네요. <laughs> 아마 바로 흡입했을 거예요. 두 번째 접시를 같이 나눠 먹고 뷔페 음식을 좀 본격적으로 둘러보러 고고싱! 아, 진짜 답사 때 생각이 많이 나더라고요. 이런 호텔 조식이면 먹어야죠. 두 번 먹어야죠. 음.
많이 담아. 내 것까지 담아.
과일, 요거트, 오믈렛과 뇨키, 채소절임, 우메보시, 밥, 낫또, 생달걀, 미소시루, 회, 온센다마고, 순두부, 젓갈류, 생선요리,
장어.
감탄. 제가 좋아하는 니쿠자가랑 일본식 계란말이, 왠지 특별한 찐감자, 시금치만두, 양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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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라아게, 빵! 이 치즈빵 맛있었어요. 샐러드, 시리얼과 주스, 토스트, 커피, 물, 끝! 친구가 커피를 가져다 준다길래 아이스로 달라고 했더니 여긴 얼음이 없었나 봐요.
물탄 커피.
다 먹고 나갈 때 이걸 입구에 갖다 내라고 하네요. 자, 이제 올라가서 짐을 들고 나와야죠. 친구는 하루하루 집에 갈 시간이 오는 게 너무 싫은가 봐요.
난 빨리 가고 싶어.
네, 저는 뚱이가 눈에 밟혀서 집에 가도 나쁘지 않을 것 같더라고요. 이제 체크아웃 겸 결제를 해야 하는데
오만 팔천 아, 팔백.
방값은 이미 친구한테 얘기해서 친구도 알고 있거든요. 근데 친구 현타 왔네요. 숙박비가 이렇게 비쌌냐며 텅텅 빈 공금 지갑을 들고 한참 텅 빈 눈동자를 하고 있더라고요. 그럴만하죠. 오십만 원이 훅 나갔는데. 아침에는 이렇게 택시들이 손님을 기다리고 있네요. 물론 저희는 걸어갔습니다. 그럼 이제 노면전차를 타러 가볼까요? 운전 방향이 우리나라랑 반대여서 정류장 찾는 게 은근히 헷갈리더라고요.
이쪽으로 가니까.
옆에는 무료로 족욕을 즐길 수 있는 곳도 있네요. 아쉽게도 제가 영상으로 담지는 못했는데 제 친구가 허리를 구십 도로 숙여서 캐리어에 거의 엎드리다시피 해서 저 아주머니 뒤로 이렇게 이동했거든요. 친구는 아주머니 뒤에서 멈출 거니까 별 생각 없이 계속 직진하더라고요. 근데 저 아주머니는 계속 친구를 힐끔힐끔 보시더라고요. 아마 제 친구가 생각하는 거리와 아주머니께서 생각하는 거리가 많이 달랐던 것 같아요. 눈치를 주는 거죠. 근데 친구는 엎드려 있어서 전혀 눈치 못 채고 <laughs> 그래서 제가 한마디 했습니다.
그만 계속 쳐다보시.
확실히 일본 여행하실 때는 사람들이랑 거리 유지하는 거에 신경을 많이 쓰셔야 될 거예요. 이번 전차는 엄청 귀엽게 생겼네요.
어, 캐릭터네.
이날은 전차 안이 여유로웠습니다. 이 할머니 두 분도 정기권을 사셨나 봐요. 친구랑 맞춘 이 팔찌. 네, 대만 여행의 뒤를 이어 이번에는 한국에서 잃어버렸다고 <laughs> 친구한테서 연락이 왔습니다. 네. 그러게 잃어버릴 걸 왜 사냐니까. 결국 친구가 제 팔목 둘레를 재가더니 팔찌를 인터넷으로 주문했다고 하더라고요. 이번에는 얼마나 갈지 두고 봐야겠습니다. 원래는 아침 일찍 하코다테에서 출발할 예정이었는데 일 일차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하코다테 왕복 기차는 이미 아침 시간권 다 매진이어서 계획보다 조금 늦은 시간에 출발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하코다테 아침 시장을 살짝 둘러본 다음에 살 거 사고 기차 타고 삿포로로 올라가서 마지막 쇼핑혼을 불사를 예정입니다.
그런 거였어? 여지껏 몰랐네. 십 년이 넘도록 몰.
캐리어를 보관하기가 애매해서 그냥 한 사람씩 번갈아 가면서 살 거 사오기로 했습니다. 계속 찍고 있었더니 아저씨가 조용히 문을 닫으시더라고요. 이날 저의 목표는 마른 오징어였습니다. 근데 산 오징어가 <laughs> 경련을 일으키고 있네요. 저번에 보셨던 것처럼 오징어 낚시하면 이렇게 그 자리에서 손질해 주십니다. 어, 불쌍해. 친구가 알려준 대로 안쪽으로 쭉 직진하니까 마른 오징어 파는 가게가 있더라고요.
スルメ。
어.
うん、これごまい。こっちがビッグ、大きい方。大きい方のごまい。
음.
こっちで、
알아서 가격표보다 적은 금액으로 찍어주시더라고요.
うん。こっちは、うん、そうだね。あとじゅうまい、じゅうまいだ。
음.
うん。こっちの方が厚みあるし、大きいの。
こっちの方が美味しいですか？
お、うん、やっぱり違うよ。
うん。
うん。軽く炙ればいいよ。あとは保存は冷凍に入れておけばいいし。
おいくら？
それ、スリーでせんえん。
千円。
うん、みっつで。
うん。三 つ で千円。
이렇게 세 팩에 천 원짜리도 많더라고요. 고민 끝에 좀 두꺼운 녀석으로 구매했습니다.
うん、これ、大きい方の。
はい。
はい。
ください。
はい。これはこう折ってもいいの？
はいはい。
いいの？
うん、大丈夫。
包装は包装する？しなくてもいい？
はい。
黒でいい？
簡単に。はい。
기왕 사는 거 열 장짜리로 살 걸 그랬어요.
はい、どうもありがとう。
はい。
カメラ忘れないように。
はい。
<laughs> 친절한 아주머니. 이날은 그 전날보다 사람이 많더라고요. 가기 전에 멜론을 꼭 먹어야겠죠.
メロン、これ、一個ください。
이번에는 자르지 않은 상태로 이렇게 그냥 봉지에 담아주시더라고요.
잘라주실 수 없냐고 했더니 이렇게 먹으면 더 밑에까지 먹을 수 있다고 생각해. 아니, 나는 요, 난 요것만 먹어도 돼.
아, 역시. 여러분 진짜 꼭 드세요.
아, 이거 봐. 안 달 수가 없어.
그거 아세요? 제 영상에 이런 흡연실이 꽤 많이 등장한다는 사실. 나중에 혹시 영상 돌려보시거든 한번 찾아보세요. 주로 역에 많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무슨 축제가 있는 것 같더라고요. 역시나 관광 오신 일본 분들도 많았습니다. 기념품 가게에는 어떤 것들이 있는지 가볍게 둘러봤습니다.
역시 여우랑 곰이 있네요. 신칸센은 정말 홋카이도 어딜 가도 내내 광고하고 기념품도 팔고 그러더라고요. 종류도 많죠. 이따가 기차 타기 전에 살 도시락집도 한번 확인해보고 이 층이 있길래 이 층으로 올라가 봤습니다. 간단하게 음식점들이 있네요. 아지사에 못 가본 게 이제 와서 아쉬워요. 음식점이 두세 곳 정도 있고 카페도 있었습니다. 서점도 있고 그 옆으로 가면 선로를 쭉 둘러볼 수 있게 돼 있더라고요. 이건 개찰구 지나서 기차 타러 가는 길.
すいません。
하코다테 역 안 모습입니다. 저기 제 친구 보이네요. 저기. 기차 시간이 되기를 한참 기다린 후에 슬슬 시간이 돼서 기차 타기 전에 에키벤 사러 왔습니다. 저는 이걸 샀고요. 친구는 이 오징어 도시락을 샀습니다. 다 팔린 게 더 맛있어 보이네요.
와, 도넛 맛있.
편의점에 들러서 간식거리도 사야겠죠.
이건 뭔데 이렇게. 그러니까. 진짜 맛있겠다.
우와, 우와, <laughs> 감탄의 연발. 이거 진짜 맛있었어요.
음, 이거 먹자.
펩시 레몬맛 트위스터 제가 굉장히 좋아하거든요.
어? 레몬이다. 콜라 레몬.
콜라는 어떨까요?
아까 그거 먹을까? 뭐? 네가 오자마자 손에 집었던 그것.
친구는 이게 생크림인 줄 알았나 봐요.
설마
생크림이 얹어진 케이크였습니다. 이제 기차 타러 가볼까요?
すいません。
레일패스 보여드리고 승강장으로 고고싱!
한껏 부푼 마음을 안고 삿포로로 향합니다. 좁죠? 일단 밥부터 먹어볼까요? 콜라는 그냥 그랬어요. 음. 친구가 아침 시장에서 산 걸 조금 나눠줘서 먹어봤습니다.
씨앗.
간장에 절인 관자. 이거 맛있었어요.
음, 그 오징어 안주를 파는 거, 편의점에 파는 그런 맛이야.
아, 그리고 이거, 이거 진짜 맛있었어요.
아, <laughs> 거기서 이제. 아, 나 밑에 케이크 있네. 음, 아, 맛있어. 맛있어.
음.
어, 미안. 너무 많이 가져갔어. 아, 밑에 푸딩이네?
케이크 밑에 푸딩이 있더라고요. 그냥 호로록 호로록 마셨습니다. 푸딩 싫어한다던 친구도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세븐일레븐에서 이거 꼭 드셔보세요. 후식은 다 먹었으니까 이제 본식을 먹어볼까요?
어, 고구마가 굴러 떨어지고 있어. 녹으면 안 돼.
굴러 떨어지는 고구마를 보고 너무 마음이 아파서. 그새 열차는 출발합니다. 빛깔이 좋죠. 친구 도시락도 열어봅니다. 이제 보니까 진짜 실하네요. 제 고기는 좀 질겼어요. 친구께 더 맛있었던 것 같아요. 먹을 거 다 먹고 삿포로를 향해 하염없이 달려봅니다. 어느덧 삿포로역에 도착. 이제 본격 쇼핑이 시작됩니다. 원래는 점심때쯤 도착해서 점심 먹고 밤까지 내내 쇼핑할 계획이었는데 이미 도착했을 때가 두세 시가 넘은 시간이었을 거예요. 조급한 마음을 안고 발걸음을 재촉해봅니다. 그 전에 쓰레기 먼저 버리고
치킨도.
넌 안 돼. 왜?
친구가 자꾸 레일패스 가지고 협박하더라고요. 이번에는 북쪽 출구로 나가봤습니다. 일단 호텔에 가서 체크인하고 짐 놓고 늦은 점심부터 먹기로 했습니다. 근데 늦은 점심이라기엔 우리는 이미 두 끼를 먹었네요. <laughs> 실언니가 바보처럼 웃는 이유.
멍멍이가 쉬하지 마, 않게 해, 하래.
너무 귀엽죠? 꽃에는 쉬를 하면 안 되나 봐요. 제이알인 삿포로에 도착했습니다. 저희는 이번에 북쪽 출구로 나왔고요. 남쪽 출구로 나왔을 때는 이쪽에서 이 방향으로 들어왔었죠. 이 일차에 묵은 호텔과 같은 곳에 묵었는데 이 일차는 트윈이었고 오 일차에는 더블인데도 오 일차가 좀 더 비쌌어요. 아마 금요일이라 그랬던 것 같아요. 료칸 때문에 친구가 <laughs> 아직 정신줄을 못 잡았나 봐요. 만 이천구백 엔인데 오천 엔 넣고 확인 버튼을 찾고 있더라고요. 료칸 비용을 결제한 이후부터 친구가 좀 많이 이상해졌습니다. 어서 올라가서 짐 놓고 쇼핑하러 가야겠죠.
또 바로 여기야.
일단 적당한 장소에 캐리어를 놓고 나가자. 나가자. 그럼 오 일차 이 편 영상 곧 들고 오겠습니다. 안녕!